안녕하세요. 옆집언니 마지입니다. 저는 이 주에 한 번씩 코스트코에서 식재료를 구입하는데요. 오늘은 코스트코에서 꾸준히 구매하는 추천 제품들과 식재료의 소분 방법에 대한 영상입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이 제품은 냉동생지 형태이고요. 에어프라이어나 오븐에서 조리하면 됩니다. 저는 에어프라이어에서는 백팔십 도, 오븐에서는 이백 도에서 십사 분 정도 구워주었습니다. 페스츄리 믹스 안에 후랑크 소세지와 스크램블 에그, 치즈가 들어있는 형태로 구워주면 겉은 바삭한 식감에 결이 살아있는 뜨끈한 페스츄리 빵에 짭짤하면서 탱글한 소시지와 부드러운 스크램블 에그의 맛이 정말 좋더라고요. 소세지는 약간 짭짤한데요. 로메인 곁들여서 함께 먹으니 브런치 카페 안 부러운 맛입니다. 크라상이나 와플 생지와 다르게 소세지, 치즈, 달걀이 다 들어있는 제품이라서 무엇보다 한 번에 먹을 수 있어서 간편하고요. 아침 한 끼로 손색 없는 제품이라서 추천드립니다. 소고기는 먹을 만큼만 냉장 보관하고요. 나머지는 냉동 보관해 주는데요. 고기와 고기 사이에 종이 호일을 깔아주면 서로 붙지 않고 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소고기는 핏물을 잘 닦아준 다음에 올리브 오일을 뿌리고 로즈마리 몇 개 함께 넣은 후 하루 정도 냉장 숙성했다가 구워 먹으면 고기가 연해지고 더 맛있습니다. 이 제품은 코스트코의 새우입니다. 크기도 다양하고 가격에 비해 양도 많은 냉동 제품이고요. 스파게티나 샌드위치 등 요리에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식재료라서요. 냉동실에 안 떨어지게 쟁여놓는 제품입니다.
돼지고기 다짐육도 자주 구입하는 제품인데요. 양이 많아서요. 구입하면 작은 용기에 소분해서 담아 냉동 보관했다가 볶음 요리할 때나 완자 만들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구입한 식재료들을 비닐봉지에 보관하는 것보다 소분해서 용기에 넣어 보관하면 냉동실 안도 정리가 쉽게 되고 식재료의 종류도 쉽게 파악할 수 있어서 음식을 버리는 일이 줄더라고요. 코스트코에서 버터를 구입하면 반은 냉장고에 보관하고요. 반은 냉동실에 보관하는데요. 사용하기 편하도록 종이를 뺀 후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용기에 넣고 냉동 보관합니다. 여름이라서요. 아이스팩도 여러 개 얼려두고 돌려가며 사용합니다.
양이 정말 많죠? 백 년 전통의 미국 잼으로 정말 유명한 스머커스입니다. 포도, 딸기, 믹스과일 세 종류의 잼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낮게 포장되어 있고 실온 보관이라서요. 곰팡이가 나기 쉬운 여름에 사용하기에 더욱 편리합니다. 요즘 소금빵에 빠져서요. 소금빵 따끈하게 데워서 스머커스 발라 먹으니 정말 맛있더라고요. 이 잼 정말 추천드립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